미국 아재 미국 주식 이야기 11월 11일 수요일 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모든 인덱스가 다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주식시장에 특별한 얘기는 없어요. 지금 세 가지 큰 이슈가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대통령 대선에 대한 결과를 contest에서 지금 계속 재검을 하고 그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부양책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어요. 근데 이 세 가지가 이슈지만 그래도 확실한 이슈가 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오늘 섹터 로테이션이 이제 다시 돌아온 것 같죠? 제가 오늘 제목에도 ping pong effect라고 얘기했는데 우리가 탁구를 치는 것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섹터 로테이션이 나스닥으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다행이죠, 우리에게는. 왜냐하면 우리는 성장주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켓 분석을 해보면은 이거 보세요. 지금 왼쪽에 있는 거는 어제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오늘 거예요. 완전히 바뀌었죠. 대각선 기준으로. 다우가 오늘 소폭의 하락으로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S&P 상승했고 나스닥은 S&P보다 거의 3배 가까이 상승했어요. 지금 주식시장의 주요 뉴스를 보면 화이자에서 백신을 발표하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좀 올랐잖아요. 그날 CEO가 주식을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그 문제가 계획 안에서 자기 팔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지만 좀 도덕성에 대한 이슈가 좀 매스컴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저번 옛날에 모더나도 그랬죠. 모더나도 주가가 많이 오르니까 뭐 우리 원래 계획대로 있었다 그러고선 주식을 팔았잖아요. 내부에서. 돈 벌자고 하는 일이니까 뭐 지네들이 돈 버는데 뭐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 거고, 나스닥이 상승하면서 지금 뭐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가 테크주에 대한 재평가를 이제 하고 있어요. 줌에 대한 얘기도 했고 그 다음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대한 얘기도 했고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또 집에서 있어야 된다는 거를 사람들이 이제 이틀 만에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참 사람들이 웃기죠. 백신이 92%의 예방률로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뭐 그냥 바로 당장 백신이 나올 것 같이 나스닥에 있던 돈 다 빼가지고 뭐 항공 여행 그쪽으로 막 가더니 갑자기 또 이틀째 되니까 좀 긴가민가 하다가 이제 3일째 되니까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큰 시각으로 보세요. 그러니까 항상 급변하는 데에서 빠르게 움직이려고 그러지 말고 한 걸음 더 나가야 돼요. 이제 우리가 지금 여지까지 배우고 여지까지 느꼈던 것들, 진짜로 올해는 아마 주식시장에서 있는 한 10년을 배우신 것 같을 거예요. 제대로 진짜로 시장을 공부하셨으면은. 그러니까 미리 앞서가야 돼요. 앞서가고 늦었을 때는 기다리고. 지금 앞서가신 분들은 아마 다우에서 많이 올랐을 때 좀 수익을 챙기셨을 것이고, 따라가신 분들은 수익을 보지 못하셨을 거고요. 그리고 기다리신 분들, 나스닥에서 그냥 기다리신 분들은 오늘 다시 회복이 되고 또 나스닥이 상승이 될 거예요. 지금 뉴스에서도 얘기하는 것들이 벌써 산타 랠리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타 랠리가 뭐냐면은요, 미국 주식에서는 대부분 Thanksgiving을 전후로 해서 연말까지 계속 주가가 올라가요. 그냥 이유 없이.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S&P 500가 내년에는 4000까지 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올해 말에는 적어도 3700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산타크로스 랠리에 대한 얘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S&P 500를 보시면요. 그러니까 어제 봤던 곳을 보면 제가 어제 bounce 할 수 있는 그런 기분이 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bounce가 됐네요. 전고점 이 박스보다 지금 상승으로 가는 느낌이 드니까 아마 지금 보시면은 트렌드 자체가 이제 미미하지만 상승 쪽으로 가기 때문에 지지선을 뚫고 트라이앵글 지지선이 있죠. 그리고 저항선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대각선 지지선과 그 다음에 3580 저항선을 가운데 두고 아마 내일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스닥을 보시면은 나스닥도 어제 우려했던 부분이 이렇게 하락으로 가는 트렌드에 물릴까봐 걱정을 했잖아요. 일단 오늘 박스권에 위에서 시작했고, 그리고 어제 최고점보다 위에서 시작하면서 오늘 이 박스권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다시 이 위에 있는 저항선을 향해서 뚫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이 하락 트렌드가 지금 이 상승 트렌드랑 같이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그러면 이게 보여지는 그림이 뭐죠? 이게 잘하면 bull flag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이게 많이 상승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대략 예측으로 보면 특별한 악재가 있지 않다면은 아마 거의 비슷한 폭으로 가면은 12,200까지도 단번에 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모습을 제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VIX를 한번 볼까요? VIX도 우리가 한번 봐줘야죠. VIX를 보면은 VIX가 25 미만으로 내려가면 안정감이 있다 그랬잖아요. 세 가지 지금 미국 정치 경제면에 나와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도 그 문제 자체가 확실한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는 문제지만 확실한 문제이기 때문에 결과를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없는 거고, 지금 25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23.45에서 끝났어요, 오늘. 근데 어떤 전문가는 얘기하는 게 지금 이 대선에 대한 어떤 결정이 이 안에는 반영되지 않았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다시 대법원이 트럼프의 손을 들어주거나 그렇게 됐을 때 stock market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 그냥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그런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반반으로 나뉘어 있는 사회예요. 지금 바이든이 좋아서 올라가잖아요. 그럼 트럼프가 좋아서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바이든이 결정이 되든 트럼프가 결정이 되든 마켓의 동요는 크게 없을 거라고 봐요. 아마 하루 이틀 정도 market shift, sector rotation 같이 무슨 shift가 조금 있긴 하겠지만 큰 뭐 마켓에 임팩을 줄 그럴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날짜가 있는데요. 드디어 중국 EV 실적 발표가 시작이 돼요. 내일 아침에 샤오팽, 그러니까 아마 오늘 밤에 중국 현지에서 실적 발표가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information 없는데 그냥 나오기에는 목요일 날 아침에 발표된다, 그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리 오토가 13일, nio가 17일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수를 보면은 아까 VIX도 봤지만 지금 Fear Greed Index도 65로 지금 적당한 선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마켓이 좋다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나스닥에 있는 주들이 많아가지고 지난 며칠 동안 마켓이 안 좋은 것처럼 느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마켓 자체가 좋아요. 지금 sector rotation 때문에 우리가 조금 정신을 잃어서 이게 마켓이 안 좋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마켓 자체가 좋았어요.
이틀 동안 우리 나스닥을 많이 잃었을 때 그때도 마켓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Fear Greed Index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큰 그림을 보셔야 돼요. 하나만 보고 계시면은 정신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만든 미국 아재 tech index, 오늘은 제가 혼자 쫙 정리를 했어요, 미리. 지금 보니까 페이스북이랑 아마존만 지금 기존의 평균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넷플릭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다 평균치 안으로 올라왔고 오늘 애플이 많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테크가 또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는 거를 제 인덱스로 이렇게 느낄 수 있었어요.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고 그래도 오늘 다우를 많이 떨어뜨리지 않게 잡아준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단 애플이 어제 이벤트가 있었죠. 제가 어제 뭐 조금 sarcastic하게 애플 이벤트 못하나 하냐 그랬는데 그 테크놀로지 자체에 대한 거를 사람들이 잘 리시브를 하고요. 또 아이폰 12 프로가 아마 요번 주부터 다시 이제 딜리버리가 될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사용해보고 또 리뷰를 하고 그러면은 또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또 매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애플의 주가의 상승에 어떤 좋은 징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기 민감주를 한번 계속 보고 있어요. 그럼 지지선이 약간 움직이긴 하는데 대부분 지지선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크루즈 같은 거는 아무래도 장시간 동안 그 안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도 불안감이 있어서 좀 다른 종목에 비해서 하락세가 좀 있어요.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근데 비행기 같은 거 항공주는 조금 어느 정도 지켜주는 것 같고요. 지난번과 달라요. 지난번보다 훨씬 지지선이 강해졌고 이제 아마 이 정도에서 바닥이 좀 결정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기름값도 오늘 조금 내리긴 했는데 그래도 그 적정 레인지 안에 있고요. 지금 이걸로 봤을 때는 아마 며칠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이 큰 shift를 할 것 같지 않아요. 섹터 로테이션이라는 거가 건강하게 어느 정도 서로 상호 보완하는 그 안에서 움직이지, 뭐 나스닥이 마이너스로 가고 다우가 플러스로 가고 다우가 마이너스로 가고 나스닥이 플러스로 가는 그런 식의 섹터 로테이션은 이제 생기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저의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 민감주에 대한 어떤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한 2주간에 걸쳐서 한번 얘기를 제가 조금씩 조금씩 해갔잖아요. 그리고 저도 그걸 준비하고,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다른 정보들도 리서치를 해보고 그랬을 때 일단 경기 민감주라는 거는 가치주기 때문에 가치주는 어떤 성장에 대한 한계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뚜껑이 닫힌 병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최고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고, 또 성장주 같은 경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테크주 그런 거는 뚜껑이 열려 있는 거죠. 그거는 뭐 나가겠으면은 계속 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투자를 해서 좀 수익을 많이 가져가고 싶으면은 성장주가 맞겠죠. 그리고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종의 부수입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가지고 있는 걸로 저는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오늘 결정을 했는데요. 제가 기존에도 그 버크셔 해서웨이 B 클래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보니까 대부분 내용이 경기 민감주, 그러니까 가치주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애플 빼놓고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지금 한 3% 정도 있는데 그 정도 한 3%에서 조금 한 1, 2% 정도 늘릴 수 있으면 더 늘리거나 하여튼 3% 이상으로 그거를 보유하는 걸로 저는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엑손 같은 경우에는 아주 obvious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엑손을 한 2% 정도 해가지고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한 5%에서 좀 여유적으로 자금이 있으면 한 8%까지 그 정도로 해서 이 엑손과 벅셔 해서웨이 Class B를 가지고 제가 가려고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뭐 호텔이나 뭐 여행이나 뭐 다른 거는 저는 이제 관심을 좀 끊고 사질 않을 거예요. 기회가 있으면 벅셔 해서웨이를 늘리거나 그 다음에 엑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swing trade예요. Long-term swing trade. 아마 저는 뭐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다 팔을 거니까 한 1년이나 2년 뒤에. 그리고 지금 뭐 보잉을 옵션으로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것도 한 2년 뒤에 오르면 그냥 팔아버릴 거고 그렇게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어떤 계획을 세우세요. 경기 민감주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 있는 테크주를 팔아가지고 사실 필요 없어요. 그냥 가지고 계시면은 돈이 없으시면 그냥 테크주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요번 같이 이런 섹터 로테이션 크게 있을 때는 그냥 놀라지 말고 기다리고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오히려 좀 자금이 있으실 경우에는 섹터 로테이션 들어갔을 때 내가 떨어진 기술주를 좀 더 사시면 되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종목 숫자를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종목을 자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느 정도 적당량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한 10,000불에 한 종목 정도 미니멈. 왜냐면 너무 또 적게 있으면은 수익이 늘질 않아요. 종잣돈이 커야 돼요. 그러니까 고울을 정하세요. 자기 만약에 한 5천만 원을 투자하겠다 그러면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정도 나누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25,000불 정도 있다 그러면은 뭐 그거를 한 8,000불, 8,000불 해서 한 3개를 가지고 계시든지 하여튼 좀 이게 좀 종류가 많은 것보다 좋은 종목을 선택해서 볼륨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게 성장하는데 훨씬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종목을 고르시라는 거, 그걸 제가 누차 강조합니다. 어제도 바닷물 얘기했듯이 바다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어종이면 어떤 파도가 쳐도 살아남잖아요. 근데 민물고기 집어넣어 놓으면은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것이고, 오늘 그 홈스테이 트레이드가 다시 컴백했어요. 그 줌 같은 경우에도 오늘 엄청 많이 또 회복을 했어요. 지금 오늘 10% 정도 회복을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팝하고 또 내려가서 쭈글쭈글쭈글 하고 있더니 한 중반쯤에 돼가지고는 거의 뭐 1분 사이에 20불 이상이 확 올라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왜 그 20불이 올렸는지는 찾지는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내용은 이런 게 있어요. 줌에 대한 제 평가죠. 그러니까 뭐 백신이 나오면은 줌 안 쓸 거다 뭐 그랬는데 그걸 이해하는데 왜 하루 이상이 걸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를 오해할 필요도 없는 거고, 하여튼 줌에 대한 제 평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article을 찾아보니까 그 업워크라는 그런 온라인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freelancing을 하는 거예요. 온라인의 잡 마켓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온라인 프리랜서들의 잡 마켓. 거기서 이제 클라이언트들이랑 만나고 콜라보레이션 하고 그러는 거를 그 업워크 자체에서 줌이랑 같이 합쳐가지고 만든 플랫폼을 개발한다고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줌에 대한 또 재평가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도 솔직히 줌에 대해서 오늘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제 밤부터. 저도 줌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줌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저는 한 500 정도 있었나요? 그때 막 한참 올라갈 때 그렇게까지 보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300불 중반대로 내려오니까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줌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그래도 이걸 protection을 좀 해서 지금 좀 더 사야 되는 건가 아니면 좀 더 추세를 봐야 되는 건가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냥 오늘 쫙 올라가는 바람에 일단은 저는 다른 액션은 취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는데 요즘에 마켓이 상당히 급속하게 움직여요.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보다 훨씬 빨리 움직인다는 게 좀 느껴지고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랑 AMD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많이 올라줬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엔비디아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항상 엔비디아 볼 때는 AMD를 같이 보려고 해요. 같이 경쟁 상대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 이유가 뭐 뉴스 article에는 이제 어닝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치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어제 어디서 들어서 찾아보니까 현대자동차에서 AMD와 함께 그 AI develop 하는 거를 같이 하겠다고 AMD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혹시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애플이랑 아마존이랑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게 상당히 underperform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애플은 오늘 많이 올라와 줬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조금 올라오려고 기색을 하는데 지금 article을 보니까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은 이제 다우존스 스톡 중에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11월 달에 top pick으로 지금 보고 있다 그래요. 지금 성장성이 많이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의해서 볼 그 주식을 좀 얘기해 보려고요. 일단 중국 자동차들 내일 샤오팽부터 시작해서 어닝 발표를 하죠. 샤오팽 어닝 발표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대략 리나 니오가 어떻게 나올지 예측이 되잖아요. 그 숫자가 뭐 비슷하겠죠. 서로 뭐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내려가겠어요. 지금 아직 수요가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디즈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닝이 있는데 그 어닝이 어떻게 나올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어닝이 반반인 것 같아요. 디즈니가 지금 기본적으로 자기네가 하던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손해를 많이 보고 있어요. 영화 같은 것도 제작을 해서 극장에서 발표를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도 로스가 생기고, 그 다음에 theme park에서도 돈을 벌지 못해가지고 거기서 로스 생기는데, 지금 일단 백신에 대한 기대가 올라가면서 파크에서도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디즈니가 영화를 극장에서 상영을 못하는 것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에 더 많은 영화를 보낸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 스트리밍 쪽으로도 하기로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백신이 나왔기 때문에 하여튼 디즈니한테는 호재와 악재가 많이 섞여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동향이 바뀔지 그것도 되게 중요한 어떤 인포메이션이 될 것 같아요. 단순히 디즈니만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전반적인 우리가 포스트 팬데믹에 우리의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우리가 엔터테인먼트를 하는 방법이 어떻게 바뀔 건지에 대한 거를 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해서 미국은 어쨌거나 쇼핑 시즌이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마도 그 리테일 관련된 주들이 조금 이득을 볼 거예요. 그래서 혹시 리테일 주가 없으시고 여유 자금이 있으신데 좀 관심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XRT라는 그 retail ETF를 한번 관심 있게 봐주세요. 이 ETF를 만약에 가지고 계시면 아마 내년 한 1월 정도까지는 가지고 계셔야 될 거예요. 오늘의 차트는 구독자 리퀘스트가 없기 때문에 지금 7가지 차트를 보겠습니다. 샤오팽부터 시작할게요. 샤오팽은 어제 우리가 같이 봤던 그런 하락 예측한 트렌드랑 딱 맞았죠? 진짜 묘하게 신기하게 맞네요. 그쵸? 저도 봐도 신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다 computerize 돼 있어가지고 지금 다 그렇게 프로그램 매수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트렌드 그대로 지켰죠. 오늘 최저점이 이 트렌드를 치고 오늘 상승으로 올라갔어요. 그 트렌드 자체는 아직 하락 트렌드고요. 샤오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어닝이 나온 거에 따라 가지고 이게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결정이 되겠죠. 지금 봤을 때는 모르죠. 왜냐하면은 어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내일 한번 어닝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그 다음 분기 투자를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닝을 발표한 리도 보시면은 이 하락 트렌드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지지선으로 한번 칠 거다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박스에서 내려와서 지지선을 쳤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리는 조금 이 추세가 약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 리 같은 경우에는 내일도 조금 하락을 할 것 같아요. 이 23.37 지지선을 지키지 못하면은 아마 그 다음 단계로 떨어질 것 같은데 한번 이것도 봐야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오도 오늘 딱 보면은 이 상승 트렌드 선을 딱 치고 올라갔어요. 참 묘하게 이것도 신기하게 맞았죠. 어닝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마 이 선이 지지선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모멘텀 같은 것도 지금 상승이기 때문에 샤오팽이나 리오토처럼 이렇게 하락으로 갈 확률보다는 계속 상승으로 가줄 확률이 더 많아 보여요. 그리고 엔비디아를 보면은 엔비디아가 오늘 이제 드디어 많이 하락했다가 하루 만에 21선을 이렇게 회복했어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오래 가져갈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런 하락장에서 이 트렌드보다 위로 올라갔다는 게 우리가 항상 이렇게 좀 안심이 되는 그런 부분이죠. 현대와의 계약 관계가 어떻게 주가에 반영될지 그거는 아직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팔란티어가 또 오늘도 많이 상승했죠. 오늘 14%네요. 오늘 14% 상승했죠. 그리고 이런 전체가 다 상승으로 가고 있고 지금 뭐 RSI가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내일이군요. 12일이면은 내일 어닝 발표가 있네요. 저 이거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닝 발표 팍 떨어지면은 완전히 <laughs> 멘붕 오겠네요. 근데 이 그냥 차트만 보면 여기 짧지만 이게 기간이 짧아가지고 분석이 정확하게 되진 않거든요. 근데 이 모든 선들이 꼬여있지 않고 다 이렇게 펴 있고 이 간격들이 이 밑에는 비슷한데 이 위에서 좀 벌어진 게 조금 걸리네요. 지금 그냥 차트로만 보면 한 요 정도가 적당한 가격선인 것 같은데 지금 그거보다 꽤 많이 올라왔어요. 하여튼 이것도 내일 어닝 발표를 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되게 익사이팅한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퀄컴도 보면은 드디어 오늘 자리를 찾았어요. 얘가 이렇게 상승 트렌드가 있었거든요. 저번 때 어닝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섹터 로테이션 때문에 많이 하락하고 어제 이 대각선 지지선을 터치하고 그 위에 머물러 줬어요. 근데 다행히도 오늘 또 상승을 하고 계속 상승 분위기로 장을 마감했어요. 적정 매수선보다 조금 높기는 한데 그래도 워낙 좋은 주기 때문에 아마 매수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생각 중인데 지금 RSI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고 조금 RSI가 좀 안정된 다음에 아마 그렇게 되면 이 상향 지지선 근처로 내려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아마 매수를 하면 우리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줌만큼 고민이 많이 됐던 주 펠라톤도 보면 많이 내려왔어도 이 지지선을 일단 지켜줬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안심이 됐고요. 만약에 이 지지선보다 뚫렸다 그러면은 정말 후루룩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었는데 지금 이 지지선이 지켜지고 저 비욘세한테 고마워해야겠죠. 비욘세 덕분에 어제 지켰고 또 오늘도 이렇게 지키면서 그 트렌드 자체를 이틀이지만 이렇게 상승 트렌드를 잡아줬어요. 근데 단지 걱정되는 거는 요 최고점 올라가는 게 또 하락 트렌드예요. 그러니까 저항선보다 위쪽에서 시작하면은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훨씬 더 커지죠. 그래서 펠라톤 같은 경우에는 조금 question이 돼요. 펠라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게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나갈 수 있을지, 어떻게 보면은 애플을 보는 것 같아요. 테슬라나 애플. 물론 뭐 웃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얘네들이 새로운 개념을 도입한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데 있어서 subscription으로 운동을 해? 운동기구도 비싼데 돈을 내면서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해야 돼? 그런 좀 question을 주기 시작했잖아요. 하지만 그게 지금 팬데믹을 맞이하면서 아, that works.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사게 되고 그렇게 돼서 이제 새로운 pioneer가 됐는데 항상 보면은 그 인더스트리에서 number one이나 첫 번째 주자들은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이 있는 것 같아요.
룰루레몬 같은 것도 보세요. 룰루레몬이 뭐 별거 아니잖아요. 별거 아닌데 룰루레몬이라는 브랜딩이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300불이 넘는 주가 되고 있잖아요. 요가 팬츠 파는 회사가. 그래서 아마 펠로톤 같은 경우에도 잘 지켜봐야겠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이 완전 bottom이 아닌가 그렇게 예측하고 싶어요. 그리고 줌 같은 경우에도 펠로톤이랑 비슷하게 지지선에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지지선들을 쫙 거놓은 거거든요. 진짜로 최악의 경우에 325 밑으로 내려오면 완전히 추락할 수 있는데 거기까지 오지 않았고 그보다 첫 번째, 두 번째 지지선까지 내려와서 다시 반등을 했기 때문에 한번 이 반등의 힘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래점들이 상승, 그 다음에 위에 점도 약간의 상승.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힘이 보여요. 그쵸? 여기 보면 다 위로 올라가니까. 근데 갈 일이 멀어요. 이게 600을 갈라 그랬던 게 지금 팍 꼬꾸라졌기 때문에 지금 얼마나 빨리 달려갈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그럼 마치기 전에 몇 가지 이렇게 article을 보여드리면은 이 article이 아까 줌이 올렸던 이유, 그 이유에 대한 article이 오늘 나왔어요. 그러니까 줌에 대한 재평가를 또 하고 있어요. 참 사람들이 재미있고, 그 다음에 머더나에서 지금 오늘 3상 실험 결과 발표가 아니라 진행 관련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리포트를 간단히 봤는데 뭐 특별한 얘기는 없어요. 뭐 몇 명의 사람을 데리고 어떤 연령대의 사람을 데리고 검사를 하고 뭘 하고 있다. 근데 뭐 부작용이 있고 뭐 그런 디테일은 없어요. 하여튼 어쨌거나 지금 이 뉴스도 그렇고 제 생각도 그렇고 그 맞는 게 지금 어쨌건 파이저에서 백신 개발에 대한 어떤 성공률이 가까워 왔다는 것이 이 마켓에 안정을 주는데 도움은 준 거는 확실해요. 우리에게는 큰 정신을 없게 만든 그런 섹터 로테이션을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그게 안정이 되어서 그 파운데이션 안에서 아마 주가가 좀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Pfizer COVID-19 vaccine breakthrough marks start of next bull market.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은 파이저 백신이 나와가지고 그 우리가 다음 레벨의 bull market이 시작되는 거에 마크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기점을 만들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하여튼 그래서 저희는 연말까지 계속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큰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느긋하게 너무 빨리 움직이지 마시고, 빨리 움직이시려면은 아예 미리 가셔야 되고 뭐가 터졌을 때 움직이시면은 벌써 늦은 거예요. 왔다 갔다 하다가 다 양쪽에서 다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항상 미리 읽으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고 미리 읽으셔서 대처하시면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만약에 늦었다 싶으면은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내일은 또 이 서부 시각 5시 반에 Initial Jobless Claim이 있어요. 이게 지금 예측하는 게 74만 3천 명을 예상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낮게 나와야 또 마켓에 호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고 내일 아마 이게 가장 큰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시고 아니면 Discord 방에 와서 direct message를 해주셔도 되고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여러분의 투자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그리고 진짜 좋은 투자의 습관을 갖는 그런 연습을 우리 같이 하는 그런 저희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구독자님들께서 얼마에 사면 좋을까요? 지금 사면 어떨까요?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제가 그거를 맞춰드릴 수 없죠. 왜냐하면 저도 점쟁이도 아니고 저도 모르죠. 제가 그거 다 알면 저는 뭐 엄청나게 부자 될게요. 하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지금이 적정선에 있는 가격인가 아닌가, 그 정도는 제가 판단해 드릴 수 있는 거죠. 이 주식시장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음식을 사는 시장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시장에서 고기를 사거나 생선을 살 때 대략 얼마일지 아시잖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고등어 하나가 10,000원이에요. 근데 누가 그 고등어를 2만 원 달라 그러면은 사시겠어요? 안 사잖아요. 그리고 누가 그거 3,000원에 가져가라 그러면은 사시겠어요? 그냥 조금 그럴 때는 걱정하죠. 이게 상한 건가? 뭐 문제가 있는 거야? 걱정하잖아요. 똑같아요, 주식도. 그래서 주식 시장이라 그래요. 우리 종목이 가격이 있어요. 그 가격보다 높으면 안 사면 되고요. 그 가격보다 너무 낮으면 이게 뭐가 문제가 있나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적정 가격이 있는 거예요. 주가는 오늘보다 내일이 비싸요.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이 더 비싸고요. 그래서 3,000불짜리 아마존을 보셔도 지금 비싸서 못 사요 하지만 1년 후에 보세요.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주가의 유닛 프라이스가 비싸고 싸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적정한 가격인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걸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손해를 보지 않게, 저의 골은 큰 마켓의 흐름을 읽고 그 마켓에 흔들릴 때 거기에 휘말리지 않게 여러분을 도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투자를 잘하는 습관을 함께 나누고 싶고요. 여러분이 모두 안전하게 자산을 지키는 방법을 같이 연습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끝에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